방글이 여자예요. 맞아요. 저 머리 많이 길렀어요. 근데 립 너무 예쁜데 립 정보 알려줘. 알려드릴게요. 이건데 이 디올 립글로우인데 이게 몇 번이지? 오십구 번. 오십구 번 레드 블룸. 오십구 번. 이거 썼어요. 약간 비슷하다. 진짜 비슷하다. 그리고 저 이거랑 그거 진짜 좋아해요. 파피코랄. 그거 저 많이 써요. 완전. <laughs> 제법 뷰티 유튜버. <laughs> 오늘 발음이 안 되네? 제법 뷰티 유튜버 같아요. 그런가요? <laughs> 오늘 왜 이러지? 오늘 발음이 잘 안 된다. 근데 아마 어딘가가 안 풀렸을 거예요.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미 앞서가는데 입이 안 따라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입이 안 따라간다. 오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이상한데? 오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안 되겠어. 아이, 어렵네. 근데 아, 모르겠다. 항상 어렵다, 항상. 오케이.
제가 그 제가 반곱슬이긴 한데 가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곱슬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스케줄이 없는 날, 그냥 제가 스스로 봤을 때. 근데 이런 곱슬 굵은 거 말고 좀 더 얇게 이렇게 쓰, 좀 더, 좀 더 모자 썼을 때 어울리는 그런 곱슬 있잖아요. 이런 굵은 웨이브 말고 곱슬 느낌? 이렇게 얇게 그거를 하고 싶어서 히피, 맞아요. 히피펌 같은 거? 하고 싶어서 제가 아, 그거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해서 여-, 물어봤는데, 그래서 제가 아, 그러면 그 디스코 따키를 하고 잡아야겠다 했어요. 근데 제가 머리를 닦는 거는 할 수 있는데 디스코 닦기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근데 다음 날에 제가 그, 그 뽀글이를 하고 싶었어요. 하고 싶어가지고 아, 내일 이거 하고 싶고 내일, 아, 내일 이거 하고 싶, 내일 이거 하고 싶고 아, 까먹었어. 아, 내일 이거 하, 내일, 내일 왜 이래? 내일, 내일 이 머리, <laughs> 얼굴 빨개졌다. 얼굴 빨개졌다. 내일 이 머리 하고 싶고, 그리고 내일 이 머리에다가 옷을 입고, <laughs> 입고 싶어서. <laughs> 왜 이래? 갑, 어, 좀, 왜 이러지? 아무튼 내일 이 머리 하고 싶고. <laughs> 내일, 내일 이 머리 하고 싶고, 그리고 내일 이 머리에다가 <laughs> 입고 싶은 옷이. 아, 왜 눈물이 나지? 아, 내일 입고 싶은 옷 입고, 내일 그 머리에다가 하고 싶은, 아, 입고 싶은 옷이 있어서. 아, 왜 웃는 거지? 왜 웃는 건지, 왜 웃는 건지 모르겠어. 아, 잠깐만요.
아, 왜 이러지? <laughs> 너무 아, 왜 이래 진짜? 잠시만요. <laughs> 에어컨 좀 틀게요. 그리고 잠시 내일, 내일 머리 하고 싶... 아, 이거 안 되겠다. <laughs> 다음에 얘기할게요. <laughs> 아니, 이 얘기에 뭐가 없거든요? 근데, <laughs> 근데 이 얘기만 하면 웃기지? 별거 없는 이야기인데. 아, 다니 언니 왔네? 내일 <clears throat> 그 머리를 하고 싶고 또 내일 그 머리 입고 싶은 옷이 있어서 꼭 하고 싶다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밤에 그 제가 디스코 딱히를 못해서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보고 찾아봐서 제가 스스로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했거든요. 하고 다음날 일어나서 <laughs> 아니에요. 웃는 거 아니에요. 웃는 거, 웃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어요. 제가 얘기는 할 수 있는데 내가 왜 이 얘기를 꺼냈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뽀글이를 했다. 이게 결론이긴 해요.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지금 되게 당황하셨을 텐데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. 가끔 제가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엄청 터, 지금처럼 터졌거든요? 왜 터졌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저 촬영 때도 한번 이전, 이것보다 더 심하게 터져가지고 혼자. 근데 생각하면 그것도, 이것도 그렇고 그것도 뭐 별 웃긴 게 없잖아요. 근데 그렇게, 그렇게 돼가지고 그때 웃음을 참느라 많이 혼났어요. 카메라 뿌예요?
네.
짧게 안녕해도 돼?
음, 한이 언니가 들어왔어요. 한이상, 팜, 팜.
Hello.
바이.
바이바이.
<laughs>
<laughs> 해린이랑 좋은 시간 보내요.
바이.
바이.
인사. 다니 언니 아직도 보고 있네. 나 설마 아까 전에 웃는 것도 봤나? 언니 저 웃는 것도 봤어요? 중간부터 봤겠지? 안, 봤나? 아마, 다 봤어. 어, 어떻게 봤지? 언니 왜 보고 있어요? 또 얼굴, 왜, 왜 자꾸 얼굴이 빨개지는 거지? 저 원래 얼굴 잘 안 빨개지는데? 오늘 확실히 이상한 건 분명하다? 약간 촉촉해 보이는데? 어, 어, 왜 이러지? 그래도 좋은 거니까. 좋은 거겠죠? 제가 지금 여기 아이패드에 이렇게 기대서 하고 있거든요. 기대서 포닝, 기대서 포닝을 하고 있는데 아까 그 웃는, 웃느라 얘가 계속 눌렸나 봐요. 그래서 잠금이 잠겼어요. 이용할 수 없대요, 지금. 제가 계속 이상한 걸 눌렀나 봐요. 아, 예. 어. 아, 다른 주제로 넘어갑시다.